리 턴이 안온다 허로비어헤 퐁이 8만 0 0이라 2퐁으로 되라나 자, 크리티컬. 빵빵 터지는나 퇴근하세요. 별로 안아퍼 으. 별로 안 으. 으. 데 <laughs> 장식인데, 저거. 음, BP 좀 쳐볼까? 빵빵. 브레크 그러면은 맞으셔야지. 안녕! 으아! 으아! 치아 바로 6레벨! 아치아 바로 으레벨아 으아! 아아 2 0 0 20 올라.

あたの大切な人たちはすぐそこまで来ているわ理性も名前もなくしてなお何を求め剣を振るうか己自身と向き合ってせいぜい見極めてみせろよ上ろばびとこはで

ハートシンナナコミガボウソウヨカたコウユディクタソチモキユーブンミテージャえガエイボナジクに託されてしまいましたし ですがこの場所はグレイボーン連邦地下線アージュにある大地の裂け目厚い岩盤で外界から閉ざされた黒の工房の連絡回路。

내가 못오건가 아, <laughs> 에? 신기한 니 할까요? 좀 봐준 거라니까? 아그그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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는그그그그그는미그그그그그그그그 あの人だって記憶は完全になくしていたはずなのにそれでもしつこく話しかけてお姉さんぶったりしてそっか <laughs> 本当にお姉ちゃんだったんだね <laughs> そしてちゃんと約束を果たして妹さんを最後まで守った だったらなおさら、取り戻してやらねえとな。あ。バリマールや、あの人と同じく。呼びね。見つけた。デロボト大切なもの。ミリオムソード。なくしちゃいけない力。 飲み込まれているエマさん達がそう言ってたがですがあの正気あの色はひょっとしてああ俺よりもはるかにやべえ状態みてえだがな呪いに蝕まれた状態確か逃えだったか <laughs> 確かに同じ色の帝国を蝕み続けるという大いなる一の呪い

あんたはそうじゃねえだろ似合ってねえこまでもなですが、それが共感が背負ったものであるなら、どうか、少しずつでも、私たちに肩代わりさせてくださいバンダールの剣は、守護にしてはじゃ検証の剣あなたから教わったすべてをそこに込めて、お返ししますリーン教官、 はやっとここまで来られました作られただけの私があなたやミリアムさんに導かれてユウナさんクルトさんミズさんにアッシュさん先輩方と一緒にだから誓いますこの暗くて空っぽな地の底からあなたとミリアムさんを取り戻すとみんなを守る

안겨. 아, 이지영! 나이제 <laughs> 물음표야! 아. 이 시비 상태가 있어, 치나는데 시간의 결계요이지

아니, 교관 는 진짜 눈에 뵈는게 없는 애. 는 이거 어디 데지, 금마 너무 으로 지금. 너, 너, 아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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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으면 안돼 맞으면 너무 아파 아이고 아 화상 음, 믿을 만한 방어 오더가 이거 누아르 크리스트 하나뿐인데 일단은 세레치 함마

가단화되면 계속 에는닝 들어야 하는 같아요 에이 노랜 좋아 괜찮잖아 그렇지 반격 우리 세인트보스 죽기로 돌려라 솔트는 좀 소드 댄스 유지하면 안 되겠다. 아안 돼, 안 돼. <laughs> 많이 들어야 돼.

어떻게든 하 이깁니다 제가. 아 잡게 되어 있어. 레이크는 힘들하나? 해봐. 오나 그렇지. 좋았다. 그렇지.

와, 쎄. 아 쌍극이 너무 엄스쎄아 뭐야 <laughs> 이 분각인가? 브레이크 풀렸네 이겨! 쑤이씨 아 너무 멀어 쿠르트 노래 좋죠? 최고야 역시 팔콤이다 지금 여러분은 진사를 비롯한 원안의 복수극을 보고 계십니다. 아니 아니 아 교관님을 버려니 학생들의 따뜻한 마음을 모르시겠습니까? 헤헷, <목> 기억이 <삼개> 안 나네. 아이 크리트롭 게안 나네. 나서 리죠. 큐갔 나. 네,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laughs> 저점 <저>, 킬각이 보이는구만? 알챙이! <laughs> <아이차이. 웃음> <오우. 웃음> 아, 깜짝이야. 이거는 좀 반칙인데. <laughs> 역대 최고로 좋았던 오프닝이고 이건. <laughs> 아내힘신왜 <에이>, 때려! 맺힌 <laughs> 게 있었나? 아이! 수비 좋아요 응. 보니까 정말 별로 아, 안했 아, 많이 안 했고 아, 네, 어요 <놀람> <놀람> <밸런> 별로 안 했어, <놀람> <놀람> 아니, 하지 별로 안 했어. <놀람> 하지만 저는 여기서 멈출 생각이 <laughs> 별로 안 했어 아, yep it is up uh. 게 주부 습진이 있다는 게혹의 정설? 아니 많이 안 했어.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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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써주>

はある理由で心のかけらを失ってる状態をあんたたちにエマたちそれ以外にも縁がある人間全員語りかけてやれば取り戻せるはずよ了解ですこの後に及んでオカルトとは気に食わねえが私たちのアークス2を起点に工房内そして外部の霊脈にも 아쿠스토로 모두의 마음을 모아 줘. 아, 그, 씨, 뭐, 쟤, 뭐, 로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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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잃어버렸다고. 아 뭐, 뭐, 의 힘으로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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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 있다고? 여기도? 없어. 아 임자 있는 사람은 안 되는 거야? <laughs> 아 그런 시스템이야? 리인슈발츠아 그래서 그 마음의 조각을 모으는구나. 모임? なんですってばポッかヤバいのに飲み込まれて制御できなくなったんでしょ <noise> あの時のそなたは我ら全員の負の想念を引き受けたはず <noise> それこそが呪いエレボニアを蝕み続けたもの ま、やっちまったことをゼロにはできねえが私たちみんなでどうしていくか考えることはできるはずよみんなそのためにも僕たちには共感が必要です取り戻すた前まずは自分の名前と意思を いかに呪いが強大で教官を縛るものだとしても君ならきっと取り戻せるはずだよええ力を貸すのは私たちだけじゃない今までお前が培ってきた全ての絆が翼となるだろうさあ戻ってくるがいい 待てます。みん私は <laughs> <laughs> そ,そうだった俺はこんなにに多くの人に思われ、生かされて…

おりじゃなくてあれから一月近く <laughs> ちょっとばかり寝坊しちゃったみたいだねは<ぁ>うん2年前といいつくづくみんなな運命なことだ<笑><笑><笑>ミディアム 넌좀 갔으면 좋겠다.